가을축제 인파사고 정부가 지킨다. 행정안전부는 가을철 대규모 축제와 단풍철 관광객 증가에 따른 인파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가을철 지역축제 특별대책 기간 구월 십이일에서 십일월 십육일을 운영합니다. 순간 최대 인파가 삼만 명 이상 예상되는 행사에는 현장 상황관리관을 파견해 준비 단계부터 종료 시까지 전 과정을 관리하며 특히 서울, 부산 불꽃축제는 정부 합동점검을 통해 위험 요인을 사전 제거합니다. 교육부는 대학축제 안전 자체점검을 요청하고 문체부는 공연, 체육행사 점검을 강화합니다. 국토교통부는 추석 연휴와 단풍철 혼잡이 예상되는 공항, 철도역 인파관리에도 나섭니다. 경찰, 소방청, 지자체 등 관계기관도 협력해 안전대책을 공유했습니다. 정부는 국민이 안심하고 가을을 즐길 수 있도록 철저한 인파 안전관리를 약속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을 참고하세요. 출처 행정안전부 보도자료정책브리핑 이천이십오년 구월 십일. 감사합니다.